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트레이더 차트메이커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에스지에 대해서 한 번 더 점검을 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이 녀석 사천 원 고점 도달 이후에 한 차례 가격 조정을 만들었다가 다시 한번 이천오백 원 가격부터 빠르게 반등세를 만들어주는 모습인데요. 어제 나왔던 이 급락은 악재가 있는 부분이 아니라 전일 지수 하락세에 따른 조정 구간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빠르게 삼천 원 가격이 돌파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추가 상방의 흐름을 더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데요. 이 녀석은 이전 영상에서도 앞전에 어느 구간을 타고 올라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급등의 흐름이 나왔을 때에는 단기 오 일 이평선과 이십 일 이평선의 지지를 받고 올라갔던 이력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모든 매물을 돌파하는 시점에서는 이 단기 급등 추세의 이평선과 이 초록색 이십 일 이평선을 지켜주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전 영상에서도 이천오백 원 가격 부근이 눌림목 타점으로는 좋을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지금 빠르게 이천오백 원 이후에 삼천 원 가격까지 도달한 상태에서 앞으로의 시나리오를 한번 살펴볼 거예요. 제 영상은 이슈나 뉴스 이런 부분들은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는 트레이더 관점에서 종목 소개 또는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당일 급등이 나오는 이런 종목들은 시장 수급과 빠른 대응이 필요하기 때문에 녹화 영상에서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 매매나 눌림목, 스윙주 매매 위주로 빠르면 하루에서 삼 일, 늦어도 일 주에서 삼 주 안에 강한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 위주로 분석 또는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앞으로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릴게요. 현재 에스지가 이렇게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는 이유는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우크라이나 재건 프로젝트의 핵심인 도로 복구 사업에 뛰어들었기 때문인데요. 자, 그 중에서도 에스지는 기술권 확보 및 제조, 시공을 도맡았기 때문에 사조 원대 철강 슬래그 무상공급 계약을 체결한 중견기업 에스지와 손잡고 해외 아스콘 사업을 공동으로 추진을 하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의 대장주로서의 움직임을 나타낼 수가 있고요. 계속해서 상방 관점이 열려있는 만큼 이번 영상에서는 추가 상승이 나왔을 때 목표가가 될 수 있는 자리와 한번 조정이 나온다면 저점 매수 기회를 통해서 수익을 좀 더 극대화해 볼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에스지 한번 볼 건데요. 이 녀석은 천오백 원과 이 팔백 원 가격 사이에 앞전에도 세력들이 한번 가격을 지켜준 라인이었어요. 자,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매집 가격 라인을 만들면서 대량의 자금이 꾸준하게 유입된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지금 외인 자금들이 확실하게 물량을 확보하고 있는 만큼 추가 상방의 흐름을 더 기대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이제 앞전에 있던 이 매물대 라인으로 진입을 했기 때문에 가격 조정이 나왔다가 상승하는 관점과 다이렉트로 매물을 소화하는 급등의 흐름에 두 가지 시나리오를 잡아볼 수가 있는데요. 일봉상 매물대 라인을 보자면 이 녀석은 작게는 이백오십 원, 크게는 오백 원 단위의 지지와 저항 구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때문에 상승이 나왔을 때 가격 저항과 조정이 나왔을 때 가격 방어 자리로 이 오백 원 구간을 체크를 해보시면 초보자분들도 조금 쉽게 접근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앞전에 가격 조정이 나오더라도 이 이천오백 원, 이천 원, 천오백 원, 천 원 가격순에 눌림목을 형성할 가능성이 높고 이 이천오백 원 아래 가격에서는 세력들의 매집 물량이 많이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가격 방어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 즉 저점 눌림목 타점을 잡을 수 있는 자리로 설명을 드렸던 부분이에요. 정확하게 이천오백 원 가격 방어 이후에 빠르게 지금 삼천 원을 재돌파한 시점에서는 추가적인 상방의 흐름이 나왔을 때 삼천오백 원, 사천 원, 사천오백 원, 오천 원 가격 순으로 추가 목표가를 잡아볼 수가 있는 거고요. 이제 이 사천 원만 돌파된다라면은 앞전 고점 구간 오천오백 원까지도 열리게 되는 만큼 현 시점의 매매 전략이 굉장히 중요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현 시점에서 이 양봉을 지켜주지 못하고 한 번 더 삼천 원 아래로 가격 조정이 나왔을 때에는 이번에는 이 이천오백 원 가격 밑으로 내려왔다가 올라갈 가능성도 열어둬야 되는데요. 다만 이 녀석은 이천오백 원 아래 가격부터 세력들의 매집 물량이 확실하게 들어가 있고 가장 많은 매물대가 천오백 원 가격 부근이기 때문에 이천오백 원과 천오백 원 가격의 눌림목을 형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때문에 현 시점 이 급등으로 가는 흐름에서는 단기 오 일 이평선과 이십 일 이평선의 지지가 나오는 현재가부터 이천칠백오십 원 가격이 단기 타점으로는 가장 알맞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삼천 원이 이탈되면서 가격 조정으로 눌림목이 나왔을 때에는 이천오백 원과 천오백 원 가격 사이 눌림목, 다시 한번 재매집의 형태를 만들다가 추세가 전환되는 이 되돌림 자리가 가장 좋은 추가 매수 타이밍 또는 저점 매수 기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자리는 앞전에도 보시다시피 상승 이후에 하락 추세를 끝내고 매집 가격 라인을 만들고 추세가 전환되는 이런 자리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상승이 나오기 직전에 우리가 큰 수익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에스지에 대해서 한 번 더 점검을 해드렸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